맑은 호흡을 주시는 주님, 오늘도 정결한 마음을 갖고 주님을 찬양드립니다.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사랑 외에 다른 그 어떤 것도 저희들을 충분하게 채울 수 있는 것은 없사오며 끊임없이 베풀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도 저희들이 다시 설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복의 근원으로 찾아가게 하시고 영생의 기쁨으로 나아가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격 없는 저희들이 전적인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나라와 기업을 받게 됨을 잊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이 장 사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십이 장 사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언약 백성의 삶의 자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도 중요하지만 그 언약 백성들이 누구 앞에 서 있는지가 중요하다라는 메시지가 오늘 본문에 담겨 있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 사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섬길 때에 이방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방식으로 섬겨서는 안 됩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을 두려고 거처로 삼으신 당신들의 모든 지파 가운데서 택하신 그곳으로 찾아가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당신들은 번제물과 화목제물과 십일조와 높이 들어 바치는 곡식제물과 서원제물과 자원제물과 소나 양의 처음 난 것을 그곳으로 가져다가 바쳐야 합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계시는 그 앞에서 먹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이 수고한 일에 복을 주신 것을 생각하면서 가족과 함께 즐거워하십시오. 오늘 여기에서는 우리가 저마다 자기의 소견대로 예배를 드렸지만 거기에 가서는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아멘. 칠 절의 말씀에 보면은 어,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계시는 그 앞에서 먹도록 하십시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 이것을 먹는 것은 예배 후에 화목제물을 드리고 나서 그 나머지 것을 가지고 그 헌제자와 함께 모든 사람들이 나누는 또 하나의 예배의 연속성상에서의 행위를 말합니다. 오늘 말씀은 코람데오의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람데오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면전에서라는 뜻을 갖고 있는 예배 의식의 용어이고 또 그러한 신학적인 용어일 뿐만 아니라 이것은 합성어인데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약 백성들에게 있어서 제일의 계명은 십계명의 첫 번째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어다 라는 말씀 가운데 너는 나 외에 라는 이 말은 나 외에, 이 말의 히브리어 원어는 너는 내 면전에서, 너는 내 앞에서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런 뜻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얼굴, 직역하면은 너는 내 얼굴 앞에서 그 어떤 다른 신들도 섬겨서는 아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곧 제사의식, 예배로 연결이 되는데 이 신명기 십이 장과 십삼 절의 말씀은 십계명의 일 계명부터 이 계명에 걸쳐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신 것에 대해서 모세는 설명을 쭉 해나가요. 그래서 그, 어, 말씀들, 이제부터 읽어야 되는 말씀 가운데 이십육 장까지의 내용들이 십계명의 내용을 다시 재해석하면서 또다시 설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교로 얘기하면 제일은이라는 대지를 얘기하고 거기에 대한 세부사항을 설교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서, 어, 이 설교에서 모세가 어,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예배의 모습, 어, 그들이 제사를 드리는 방법, 그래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삼 절에서 말씀하듯이 이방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장 먼저 척결해야 될 것은 바로 그들이 높은 산이나 또 작은 언덕이나 푸른 나무 밑에 세워놨던 그 바알과 아세라의 몰렉에게 제사드렸던 제이 제단을 다 없애버리고 하나님을 섬겨라. 내 앞에서 그리고 너희는 너희들 마음대로 너희들 소견대로 예배를 드려서는 안 된다. 내가 원하고 택한 지파에서 가, 그 앞에 가가지고 너희들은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출애굽 이 세대가 하나님의 은혜로 얻게 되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반드시 지켜야 될 법도가 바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법도였습니다. 예배라는 것은 즉 언약 백성으로서의 그들의 정체성이었는데 그들 마음대로 그들 생각대로 이렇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 된다, 이렇게 하나님을 찾으면 된다라는 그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뜻대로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예배할 때 아무 데서나 임의로 예배하지 말고 하나님이 지정하신 장소에서 예배를 드려야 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높은 산이나 낮은 언덕이나 푸르고 무성한 나무에서 차린 가나안 족속들이 드리는 제단을 제거하고 하나님이 정하신 십일조 낙헌예물, 서원예물, 거제물, 초세, 초태생의 제물을 반드시 하나님이 정하신 장소로 가서 예배를 드려야만 합니다. 가나안의 신들의 신들은 풍요의 신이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의 가나안 백성들이 그 족속들이 섬기던 신들은 모두가 다 풍요, 번영, 그리고 번성, 그리고 성공, 이러한 것에 귀결되어 있는 신들의 이름이었고 또 그러한 복을 갈구하는 사람들이 가나안 족속들이었어요. 가나안 족속들은 자기들의 소견에 따라 그지, 그저 어찌하든지 복을 내려주기만 하면은 높은 산이든 낮은 언덕이든 푸른 나무 아래든 장소를 가리지 않았고 자기들의 필요한 것을 얻고자 하는 데 있어서 그것이 참 신인지 아닌지에 대한 것도 생각지도 않고 그들의 욕망의 산물이었던 우상들을 깎아 만들어서 산에서는 석상을 만들었고 또 나무 밑에서는 어, 나무로 깎은 목각 우상을 만들어 섬겼습니다. 이에 모세는 그들의 예배 형태대로 그들 마음대로 그저 어, 자기들의 편리대로 목상이든지 석상이든지 아무거나 빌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섬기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그 형상들을 너무 많이 만들어서 십 계명의 이 계명은 바로 너는 내 앞에서 아무런 형상도 만들지 말라. 날아가는 새든지 물속에 있는 물고기 모양이든지 그 어떤 모양도 만들어서는 안 된다라는 어, 그것을 섬기려고 빠지려는 죄 때문에 그들에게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 예배의 법도를 다시 한번 가르쳐주면서 또 한 번의 코람데오라는 말을 씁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면전에서가 반복되는 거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만이 유일한 참신이며 복의 근원이심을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지정하신 장소, 하나님이 택하신 방법으로 하나님 앞에서만 예배를 드리는 그들의 신앙의 순수성을 수호하기 위하여 언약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라고 자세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만 받으면 그만이라는 가나안 족속들의 원리가 아니라 언약 백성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실 자리로 나가야 하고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신앙의 결과, 결과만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방법과 그 과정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해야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계속해서 십이 장을 읽다 보면은 가족들 앞에서, 또 남종과 여종 앞에서, 또 제, 제사장들이었던 레위 사람들을 초청해서도 하나님 앞에라는 단어를 계속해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신명기 말씀을 계속 읽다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이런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너는 내 앞에서 온전히 행하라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일계명이 하나님 앞에서라는, 면전 앞에서라는 코람데오라는 뜻을 갖고 있다면은 그 귀속되는 모든 십계명도 다 하나님 앞에서요. 하나님 앞에 있으면 너희가 어떻게 안식일을 범할 수 있느냐? 너희가 내 앞에서 어찌 부모에게 막말할 수 있느냐? 부모를 공경하라? 내가 내 앞에서 어떻게 도적질하느냐? 계속 이 말씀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일계명의 키는 마지막 십계명까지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 말씀을 어, 너는 마음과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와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도 이어서 풀면은 이것이 신학적으로 다 맞는 거예요. 말씀을 마치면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신자들입니다. 예배도 삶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경건함을 유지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코람데오의 신앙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복된 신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유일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만이 만물의 창조자, 보존자, 통치자이시며 참된 예배의 대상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언약 백성이 된 신자들에게 평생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야 할 것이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면전에서의 예배와 생활을 가져야 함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세상적인 욕망이나 욕심의 우상에게 뺏기지 않게 하시고 저희들의 마음에 허영과 욕심의 우상에게 틈을 허용하지 않도록 마음을 지켜나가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합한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예배로 하루의 문을 엽니다. 예배자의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고 예배로 나올 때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복과 영생의 복, 약속된 기업의 복을 받는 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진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세상적인 성공의 복, 결과물만을 중시하는 결과론적인 성공주의가 싹트고 있고 저희들 안에 자라난 허영과 욕망의 우상을 허물고 저희들이 어느새 세상을 따라가며 추구하는 번영신앙을 한 번영신앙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세상적인 그러한 욕망과 세상적인 성공주의에 빠져서 함몰된 우상의 자리를 내 안에서 허물게 하여 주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드릴 수 있는 믿음의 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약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가장 먼저 척결해야 할 것은 우상의 제의 장소와 바알과 아세라와 몰렉의 제단을 불태우고 제거해야 하여 하나님만을 섬기는 신앙의 토대를 확립하는 것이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우선순위였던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내야 할 정체성이 바로 예배자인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돈을 많이 버는 사람, 세상에서 많은 학식을 가진 사람, 세상에서 유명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드러내야 할 정체성은 바로 온전한 예배자의 모습인 것을 믿습니다. 가정에서 가족들에게, 생활 중에 이웃들에게, 일터에서 동료들에게 우리가 하나님만을 섬기는 예배자인 것이 보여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예배자인 것을 나타내는 능력 있는 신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비밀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서 있는 것이고 코람데오의 신앙을 간직하며 경건성을 유지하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교회 예배당에서 드리는 성전 신앙이 일상생활 가운데 생활 신앙으로 연결되고 승화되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교회 예배당 안에서 간직하는 경건성이 우리가 일상의 생활 속에서도 나타날 수 있는 믿음의 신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신앙으로 살아가는 구별된 삶의 결단과 헌신, 온전한 예배자의 신앙이 드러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부르시고 자격 없는 저희들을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로 세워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기업을 받게 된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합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예배 생활을 무너뜨리고 있는 세상의 유혹, 세상적인 재미, 세상적인 즐거움에 우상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세상 것 때문에 예배 생활이 지장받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유혹, 세상적인 즐거움, 세상적인 재미 때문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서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경건함이 손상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믿음을 무너뜨리는 우상을 올바르게 식별하는 지혜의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의 이름으로 하루하루 믿음으로 채워가는 인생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평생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진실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의 복을 저희들이 추구하는 부귀영화와 헛된 욕망의 도구로 과도한 욕심을 채워나가는 증명의 도구로 인정받으려는 우상을 철저하게 버리게 하여 주시고 내 안에 싹트고 있는 번영신앙의 우상을 저버리게 하여 주시고 내 안에 싹트고 있는 성공주의의 우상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서 유명해지고 부귀영화로 인하여 유명해지려는 아버지 이 욕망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내 뜻을 관철시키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나가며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담을 수 있는 진실한 신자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앞에서 순결한 예배자의 영성을 갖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비록 고단하고 당장 손해처럼 보여도 굳건한 믿음으로 인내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소견은 미련 없이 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며 하나님의 방식대로 겸손히 순종하며 예배를 드리는 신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의 삶을 살피셔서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보배롭고 영적인 것으로 공급하여 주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는 모든 갈망, 모든 소원이 하나님의 뜻에 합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앞에 아버지하며 굴복하며 나아갈 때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일터로 나가는 사랑하는 심령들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며 건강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여 이 예배 공동체 구세군 이촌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전에서 주님을 섬기며 주님 은혜 앞에 아버지하며 찬양하며 나아가는 귀한 성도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오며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주시어서 세상을 이기고 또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흔들리는 모든 것을 좌정하며 아버지하며 믿음으로 하나님 안정감을 얻으며 주 안에 평안함을 얻으며 주님을 바라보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이 사순절을 지나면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십자가 앞에 서 있는 나의 신앙, 아버지 십자가 앞에 아버지 아직도 나의 죄를 아버지 못 박지 못한 것, 아버지 십자가 앞에 내가 내려놓지 못한 연약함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한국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옵니다.